안녕하세요. 아꿈선 초등삼분과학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공기 중에서 빛이 똑바로 직진하여 나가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은 레이저 지시기를 이용해서 공기 중에서 빛이 나아갈 때 물을 만났을 때나 물에서 빛이 나아가다가 공기를 만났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험의 준비물은 투명한 사각수조, 그리고 뚜껑이 될 만한 투명한 아크릴판, 우유, 스포이트, 유리막대, 향, 점화기, 마지막으로 레이저 지시기가 필요합니다. 활동 일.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빛의 나아감 관찰하기. 레이저 지시기를 활용하여 공기에서 나아가던 빛이 물을 만났을 때 어떻게 나아가는지 관찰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투명한 사각수조에 물을 삼분의 이 정도 채운 다음 우유를 네다섯 방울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유리막대로 저어주세요. 이때 우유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빛이 나아가는 모습을 사-, 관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적당히 넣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수면 근처에서 향을 태워서 향 연기를 수조에 모읍니다. 불을 사용할 때에는 여러분들은 보안경을 꼭 사용하도록 하세요. 이때에도 역시 수조에 향을 너무 많이 채우면 빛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적당히 채우도록 합니다. 다음으로는 레이저 지시기로 빛을 위에서 아래로 비추며 여러 각도에서 비춰보면서 빛이 나아가는 모습을 관찰해서 그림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레이저 지시기에 빛을 비춰보며 관찰합시다. 특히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빛의 진행 방향을 유심히 살펴보며 관찰, 관찰하여 그림으로 나타내 봅니다. 활동 이. 물과 공기의 경계에서 빛의 나아감 관찰하기. 이번엔 반대로 레이저 지시기를 물 쪽에서 공기 중으로 나아갈 때 빛이 어떻게 나아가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조를 책상 바깥쪽으로 이, 삼 센티미터만큼 뺀 다음 수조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레이지, 레이저 지시기의 빛을 여러 각도에서 비추어 봅니다.
빛이 나아가는 모습을 관찰하여 그림으로 나타내 봅시다. 활동 일에서 우리는 빛이 공기 중에서 물로 나아갈 때 빛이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꺾여 나가는 모습을 관찰하였습니다. 활동 이에서는 빛이 물속에서 공기 중으로 나아갈 때 빛이 물과 공기의 경계에서 꺾여 나가는 모습을 관찰하였습니다. 이렇게 빛이 다른 물질의 경계에서 꺾여 나가는 현상을 굴절이라고 합니다. 빛은 공기와 물 또는 공기와 기름같이 공기와 다른 물질의 경계에서 굴절하게 됩니다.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꿈선 삼분과학.